Dear brothers and sisters, it has been many decades since the General Conference that
형제 자매 여러분, 보이드 케이 베커 회장님, 엘톤 페리 장로님, 리차드 지 스코트 장로님이 단상 바로 뒤에 앉으셔서 연차대회 모임에서 말씀을 해오셨던 세월이 벌써 수십 년입니다.
Our member, our
그분들에 대한 추억으로 가슴이 아프며 그분들을 존경합니다.
so unique, uniquely different.
세 분 모두는 뚜렷하게 개성이 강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속죄에 대한 증거와 간증에서는 서로 완벽한 조화를 이루셨습니다.
Furthermore,
여기에 덧붙여서 저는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토마스 에스 몬슨 회장님이 선지자, 선교자, 계시자라는 사실에서 힘을 얻고 그분을 지지합니다. 그분의 지난 오십여 년간 신앙심 깊고 충실한 사도로서의 성역의, 성역의 기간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이었습니다. 아침 아홉 시가 막 지난 후 감리감독단이 연차대회 때문에 이곳에 온 아시아 지역, 아시아 지역 회장단과 모임을 하기 위해 모였을 때 저는 몬슨 회장님과 그분의 보좌들과 접견을 하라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제가 그분의 사무실에 인접한 회의실에 들어섰을 때 회장님이 저한테 긴장을 풀라고 친절히 말씀을 하셨던 것을 보면 제가 아마 굉장히 긴장해 보였던 것 같습니다. 제 나이를 언급하시며 회장님은 제가 꽤 젊어 보이며 심지어 제 나이보다 더 젊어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곧 이어 몬슨 회장님은 주님의 뜻으로 십이사도 정원의 일원으로서의 부름을 저한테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Was being extended to me. He asked me if I would accept this call.
회장님은 제게 이 부름을 받아들일지 물어보셨고 저는 소스라치게 놀라 경망스럽게 헉 소리를 내며 그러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온통 제가 부족하다는 느낌밖에 없는 형언할 수 없을 정도로 북받치는 감정을 말로 표현하기도 전에 몬슨 회장님은 자신이 십수년 전에 데이비드 오 맥케이 회장님으로부터 사도 부름을 받았을 때 본인 또한 부족하다고 느꼈다며 부드럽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분은 침착하게 스티븐슨 감독님, 주님께서는 그분이 부르시는 사람들의 자격 요건을 맞춰주십니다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선지자의 이런 위로의 말씀은 평안과 폭풍 같은 고통스러운 자기 성찰의 시간 속에서 고요함 그리고 접견을 한 후에 며칠간 이어진 고뇌의 시간 속에서 따스함, 따스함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날 오후에 성전과 역사적인 태버나클의 평화로운 모습이 보이는 템플스퀘어의 조용한 구석에 앉아있던 저의 사랑스러운 동반자 리사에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똑같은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날 있었던 일을 이해하고 처리하려고 하는 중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과 위대한 행복의 계획에 대한 지식이 우리의 닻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대화는 아내 리, 리사에 대한 깊은 사랑 고백으로 이어졌습니다. 아내는 제 삶의 햇빛이며 하나님의 훌륭한 딸입니다.
A life punctuated by
아내의 삶은 이타적인 봉사와 모두에 대한 무한한 사랑으로 점철되었습니다.
I will strive to remain of our eternal union.
저는 최선을 다해서 영원한 부부관계라는 축복에 합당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I express my deepest love to our four sons and their families, are here with their beautiful wives and mothers of our
저의 네 아들 중 세 아들이 이곳에 와 있는데 그들은 우리 여섯 손자 손녀의 어머니이자 그들의 아름다운 아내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The fourth, a missionary, has special permission to stay up past missionary curfew and is viewing these proceedings live with his mission president and wife in their mission home in Taiwan.
이들과 그 가족에게 저의 깊은 사랑을 표합니다. 넷째 아들은 선교사인데 특별히 허락을 받아 선교부 회장님 부부와 함께 대만의 선교본부에서 선교사 통금 시간이 지난 이 시간까지 깨어서 이 대회를 시청하고 있습니다.
I love each of them and love how they love
그들 모두를 사랑하며 그들이 구주와 복음을 사랑한다는 사실 또한 사랑합니다.
I express my love to each member of my family, to my father,
사랑하는 어머니와 작년에 돌아가신 아버지를 비롯해 제 가족 모두에게 사랑을 전합니다.
who instilled testimony which seems to dwell in me from my earliest memory.
아버지는 제가 기억할 수 있는 한 가장 오래전부터 제 안에 남아있는 간증을 심어주셨습니다.
I further extend this gratitude to my brothers and their faithful spouses, as well as each of them, many of whom are actually here today.
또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저희 형제 자매 그리고 그들의 충실한 배우자들, 또한 리사의 가족에게 역시 감사를 표합니다.
I pass this debt of gratitude to numerous extended family, friends, missionaries, leaders, teachers, along the way.
셀 수 없이 많은 가족, 친구, 선교사, 지도자 그리고 교사들께 감사를 전합니다.
I've been blessed with a close association with the members of the Tenth Presidency of the Twelve, the seventy and General Auxiliary Presidency.
저는 제일 회장단, 십이 사도, 칠십 인, 그리고 본부 보조조직 회장단과 긴밀한 유대관계를 누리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I express my love and esteem.
모든 형제자매님들에게 제 사랑과 존경을 전하며 저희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합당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Strive to be worthy of association. The presiding bishopric enjoys an almost heavenly unity.
감리감독단은 마치 천국과 같은 화합을 이룩하고 있습니다.
I will miss my association each day with the Kose and Bishop Davis
코세 감독님과 데이비스 감독님과 매일 함께 일했던 시간이 많이 그리울 것입니다.
I stand before you as evidence of the words of the Lord recorded in the first section of the Doctrine and Covenants, that the fullness of the gospel might be proclaimed by the weak and the simple and the ends of the earth and before kings and rulers.
저는 교리와 성약의 첫 편에 기록된 주님의 말씀의 증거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복음의 충만함이 연약한 자들과 단순한 자들에 의하여 세상 끝까지 그리고 왕들과 통치자들 앞에 선포되게 하려 함이니라.
These words are preceded by the Lord's declaration, which demonstrates the love of a father for his children.
이 말씀은 아버지의 자녀에 대한 사랑을 표현한 주님의 선언으로 이어집니다.
Wherefore I, the Lord, knowing the calamity that should come upon the inhabitants of the earth, called upon my servant Joseph Smith Junior and spake unto him from heaven and gave him commandments.
그런즉 땅의 주민들에게 임할 재앙을 알고 있는 나 주는 나의 종 조셉 스미스 이 세를 불러 하늘에서 그에게 말하였고 그에게 명하였으며
Our loving Heavenly Father and his Son Jehovah, with a knowledge of the from the beginning opened the heavens and a new dispensation to offset the calamities that they knew would come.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아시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 여호와는 그분들이 이미 도래할 것을 알고 계셨던 재앙을 상쇄하기 위해 하늘과 새로운 경륜의 시대를 여셨습니다.
The Apostle Paul described the forthcoming calamity as perilous times.
사도 바울은 앞으로 다가올 재앙을 고통하는 때라고 표현했습니다.
For me, this suggests that Heavenly Father's generous compensation for living in perilous times is that we also live in the fullness of times.
저한테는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고통하는 때에 사는 우리에게 주시는 관대한 보상으로 우리가 또한 충만한 시대에 살게 해주셨다고 보여집니다.
As I agonized over my inadequacies this week, I received a distinct impression which both chastened and comforted me to focus not on what I can't do, but rather what I can do.
이번 주에 제 부족함에 고통을 받, 받던 중 저는 저를 꾸짖으면서도 위안을 주는 분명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바로 제가 할 수 없는 일에 집중하지 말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라는 느낌이었습니다.
I can testify of the pleasant truths of the gospel.
저는 복음에 담백하면서도 귀중한 진리를 증거할 수 있습니다.
These are the words which I shared hundreds of times with both those who belong to the church and many who are not members.
저는 교회 회원들과 비회원들에게 다음과 같은 말을 수백 번도 넘게 했습니다.
God is our loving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이시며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 우리와 함께 오시고 우리가 옳은 일을 할 때 함께 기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시며 우리는 진지한 기도를 통해 그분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그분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의 면전으로 돌아가 그분과 함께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아버지의 계획에서 핵심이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입니다.
Heavenly Father sent his Son
하나님 아버지는 그분의 아들을 지상에 보내셔서 모든 사람의 죄를 속죄하고 죽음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Christ. Amen.
아멘.